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지킴이 인지미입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나이는 속일 수 있어도 혈관 나이는 속일 수 없다. 예전에는 혈관 이야기가 남 얘기 같았는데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괜히 가슴이 답답해 보이고 혈압 수치 하나에도 마음이 쓰이게 됩니다. 그런데 다행인 건 혈관은 생활 습관과 음식으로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병원 가기 전에, 약부터 찾기 전에 우리 식탁에서 먼저 챙기면 좋은 혈관에 좋은 음식 탑 텐을 차근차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의학 용어는 쓰지 않겠습니다. 마치 앞에 앉아 계신 것처럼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혈관이 왜 중요할까요? 혈관은 우리 몸 구석구석에 피와 산소, 영양분을 나르는 길입니다. 이 길이 깨끗하면 심장도 편하고 머리도 맑고 손발도 따뜻합니다. 반대로 혈관에 기름때가 끼고 딱딱해지면 혈압이 오르고 심장과 뇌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은 하루아침에 챙기는 게 아니라 매일의 음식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TOP 십. 토마토. 토마토는 혈관을 늙게 만드는 걸 막아주는 음식입니다. 우리 몸속 혈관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탄력을 잃는데 토마토에 들어있는 붉은 성분이 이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날로 먹어도 좋고 살짝 익혀 먹어도 좋습니다. 특히 기름에 살짝 볶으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TOP 구. 양파. 양파는 혈관 청소부라고 불러도 될 만큼 혈액 흐름을 돕는 음식입니다. 피가 너무 끈적해지지 않게 도와주고 혈관 안에서 불필요한 것들이 달라붙지 않게 막아줍니다. 매일 조금씩 드셔도 부담 없고 생으로 익혀서 국에 넣어도 좋습니다. TOP 팔. 마늘. 마늘은 예전부터 집집마다 챙겨 먹던 건강 음식이죠. 마늘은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특히 혈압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께 꾸준히 도움이 됩니다. 다만 속이 약하신 분들은 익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TOP 칠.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생선입니다. 이 생선들에는 혈관 속 나쁜 기름을 줄여주는 좋은 지방이 풍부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만 챙겨도 혈관 건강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튀기기보다는 구이나 조림이 좋습니다. TOP 육. 견과류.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소량만 먹어도 혈관에 좋은 기름을 공급해줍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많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간식 대신 견과류로 바꿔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TOP 오. 귀리. 귀리는 혈관 속 찌꺼기를 붙잡아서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밥에 섞어 드셔도 좋고 미음처럼 드셔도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가 신경 쓰이신다면 귀리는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TOP 사. 콩과 두부. 콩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음식입니다. 고기 섭취가 부담스러울 때 콩이나 두부로 대신하면 혈관에 훨씬 편합니다. 찌개, 조림, 나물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TOP 삼. 시금치. 시금치는 혈관을 넓혀주는 데에 도움을 주는 채소입니다. 혈액이 잘 흐르게 도와서 혈압 관리에도 좋습니다. 나물로 드셔도 좋고 국에 넣어도 좋습니다. TOP 이. 올리브유. 기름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기름을 먹느냐입니다. 올리브유는 혈관에 부담을 주지 않는 착한 기름입니다. 나물 무칠 때 샐러드에 살짝 뿌려 드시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TOP 일. 김치와 발효음식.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음식은 혈관뿐 아니라 장 건강까지 함께 챙겨줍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혈관도 함께 편안해집니다. 짜게 드시지만 않으면 아주 훌륭한 건강 음식입니다. 여기까지 혈관에 좋은 음식 TOP 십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음식들 특별한 보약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접할 수 있는 익숙한 음식들입니다. 중요한 건 한 번에 다 바꾸려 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은 양파 하나 더, 내일은 생선 한 끼, 이렇게 조금씩 바꾸는 겁니다. 혈관은 정직합니다. 좋은 걸 주면 조용히 좋아집니다. 지금부터 관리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식탁에 작은 변화 하나라도 만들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앞으로도 부담 없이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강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내 몸을 아끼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